최근에 한국 언론이나 아니면 유튜버들을 보면 일본 경제가 완전히 부활했다, 일본 경제가 초호황이다, 아직도 그렇게 주장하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특히 이번에 엔 캐리 트레이드 자금이 돌아가는 거 봐라, 일본 경제가 얼마나 튼튼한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증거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도 계신데요. 일본이 그렇게 호황이라는데 그렇다면 왜 일본 총리는 이 시점에서 더 이상 총재 출마를 하지 않겠다고 그만두겠다는 선언을 한 것일까요? 일본 경제의 호황에는 사실 비밀이 있습니다. 일본이란 나라에서 워낙 오랫동안 자민당이 정권을 잡고 있다 보니까 일본에서는 차기 자민당의 총재 선거에 출마하지 않겠다는 것만으로 다음번 총리는 하지 않겠다, 이렇게 선언한 것과 똑같은 효과를 가져옵니다. 근데 이게 기시다 총리가 자기가 원해서 이렇게 불출마를 한 게 아니고요. 워낙 지지율이 낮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기시다 정권의 지지율이 한때 14%까지 떨어진 적도 있었는데 최근에도 계속 19%, 뭐 17% 요걸 왔다 갔다 합니다. 그나마 정권의 영향에 아주 100% 들어가 있다고 하는 이 NHK에서 고작 20%대의 지지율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이거 지지율 폭망한 것이나 다름이 없죠. 그런데 이런 지지율이 그러면 역대 최악이냐? 그건 아니에요. 그러면 역대 최악은 누구였냐? 2001년에 총리였던 모리 전 총리라고 할 수 있는데 그때 지지율은 9.6%, 그리고 가장 낮았던 걸 쳐보면 5%대도 있습니다. 그렇게 진짜 심각할 정도로 지지율이 낮았던 이유, 망언 제조기였기 때문인데요. 모리 전 총리가 했던 말, 총리 때는 2000년에 일본이 천황이 다스리는 신의 나라라는 것을 모두가 깨닫게 하겠다, 이런 말을 하기도 했고요. 젊은 층은 투표하지 말고 아예 잠이나 자라, 이런 말까지 했습니다. 근데 일본이란 나라가 정말 재미있는 게 이렇게 총리를 했던 사람이 물러나면 공직에서 아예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뒤에도 계속 고위직을 도맡아 하게 되거든요. 2014년에 도쿄 올림픽 조직위원장을 하면서 이 영어를 너무 못한다는 지적이 나오니까 영어는 적대국의 언어다, 이런 말을 2014년에 했습니다. 야, 이거 진짜 망언 수준이 그 수위가 진짜 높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런 분이 일본에서는 <laughs> 계속해서 고위직을 한다는 거 왜 그러냐? 일본이란 나라가 한번 고위직을 맡으면 절대로 이 고위직에서 물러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 세습이 계속됩니다. 아들의 손자에 계속 해먹다 보니까 능력 없는 사람들이 이렇게 고위직을 차지하면서 일본의 국가 경쟁력을 떨어뜨려 놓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심각한 사람들이 계속해서 높은 위치에 있습니다. 근데 이 기시다 방법, 아, 내가 총재에 출마하지 않겠어요 하는 방법이 그동안 자민당이 정권을 오랫동안 유지하기 위한 일종의 술책으로 써왔던 겁니다. 자민당은 대표적으로 회전문 인사로 정권을 유지해왔는데요. 총리만 바꾸면 지지율이 상승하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자, 이렇게 총리를 갈아치는 과정에서 자민당은 계속해서 정권을 유지할 수 있었는데 대표적인 게 모리 전 총리인데 그때 총리에 나오지 않는다고 하니까 그 다음 내각은 72.8%로 이 지지율이 아주 급상승을 했습니다. 그 뒤에도 지지율이 떨어지면 계속해서 총리를 바꿔치기 하는 방법으로 지지율을 얼마나 올렸냐. 뭐 가장 적게 올린 게 최근에 11% 올라간 기시다 경우고요. 이건 지금 최근 들어서 자민당이 얼마나 인기가 없는 정당이 됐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대표적인 사례라고 볼 수 있고요. 이번에도 총리 바꿔치기를 통해서 자민당은 아마도 다시 지지율이 올라갈 것을 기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러면 기시다 총리는 왜 이렇게 지지율이 하락한 걸까요? 사실 아베 전 총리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었죠. 부패 혐의도 있었고 온갖 문제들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 지지율이 떨어질 만 했는데 기시다 총리 같은 경우는 지지율이 떨어질 만한 특별한 사건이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지율이 이렇게 추락을 해서 역대 2위를 기록한 이유, 그 첫 번째 이유는 경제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우리나라 유튜버나 아니면 경제지들의 평가하고 정말 다른 거죠. 우리나라 일부 유튜버나 아니면 일부 언론들을 보면 닛케이를 갖고 일본 경제가 부활했다고 자꾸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러냐? 기시다가 처음 총리가 됐던 21년 10월 4일에 닛케이 지수는 2만 8천에 불과했습니다. 이렇게 낮았던 닛케이 지수가 기시다 총리 임기 내에 4만을 돌파하면서 한때 40%가 넘게 올랐고요. 지금 약간 조정을 받았다고 하지만 여전히 3만 8천으로 닛케이가 취임한 이후에 무려 35%가 올랐습니다. 이래서 호황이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더 많이 오른 게 있습니다. 바로 일본의 도쿄도 23구의 집값인데요. 일본의 특히 수도권, 그 중에서도 도쿄도 23구, 도쿄도 내에서도 가장 번화가가 밀집되어 있는 이 23구의 집값은 거의 2배 정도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부동산 투기를 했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기시다만큼 훌륭한 총리가 없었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일본 전체의 집값도 다 끌어올렸는데 일본의 2010년의 집값을 100으로 한 일본의 집값 지수가 기시다가 취임했을 때만 해도 110 정도에 불과했거든요. 그런데 최근에는 이게 135까지 올랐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전국적으로도 집값이 올랐는지를 보여주죠. 여기다가 수도권만 놓고 보면 진짜 어마어마하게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부동산 투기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기시다보다 고마운 총리는 없을 겁니다. 이 두 가지 지표를 놓고 야, 일본 경제 부활했다, 기시다 총리는 정말 훌륭한 총리다, 이렇게 말하는 유튜버들이 정말 많죠. 저는 일본의 청장년층의 여유 자금을 온통 부동산 투기로 이끌었던 기시다 정부의 정책을 기시다 영끌이라고 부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
일본의 증시는 이제 더 이상 일본 사람들이 투자하는 증시가 아닙니다. 워낙 해외 투자자 비중이 늘어났기 때문에 이제 해외 투자자들이 돈을 번 셈이 됐고요. 일본 사람들은 어디에 투자했느냐? 부동산에 영끌해서 투자를 했습니다. 이게 기시다가 주도한 집값 폭등 현상이라고 볼 수 있는데 3년간 집권을 하면서 집값을 크게 끌어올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추격 매수에 나선 일본인들, 특히 청년들은 장년층이 산 다음에 뒤늦게 이 부동산 시장에 뛰어들었기 때문에 이미 집값이 높았을 때 엄청난 빚을 지고 이 부동산 시장에 들어오면서 그야말로 소득을 이 원금을 갚는 데 쓰는 아주 힘든 상황에 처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 정부가 억지로 부추긴 이 집값 상승은 지금 종말로 치닫고 있죠. Global Property Guide라는 곳에서 이런 제목을 냈습니다. 일본의 주택시장이 추세를 잃고 있다. 그리고 본문에 보면 일본 주택 수요가 다시 감소하고 있다라는 기사가 언제부터 나오기 시작했느냐? 24년 1월부터 계속해서 일본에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기시다가 집값을 끌어올렸던 비결은 사실상 돈장난이나 다름이 없는데요. 자, 여기에 보시는 그래프는 GDP 대비 중앙은행의 자산을 나타냅니다. 중앙은행이 자산을 많이 갖고 있다. 그 얘기는 그만큼 돈을 찍어서 시중에 풀었다는 뜻이 됩니다. 그런데 이게 정말 일본이 얼마나 돈을 풀었는지를 여실하게 보여주는 그래프죠. 이 초록색이 바로 일본은행이 돈을 얼마나 풀었는지를 보여주는 그래프입니다. 일본은행은 GDP 대비 무려 126%나 엄청나게 많은 돈을 풀었거든요. 이에 비해서 유럽 중앙은행이 44%, 그리고 미국의 Fed가 25%를 돈을 풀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미국 달러 패권을 얘기하고 지나갈까 하는데요. 미국 달러 패권이 의외로 잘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제가 아마 많이 강조해왔던 걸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그래프입니다. 그동안 미국이 돈을 많이 풀긴 정말 많이 풀었는데 문제는 유럽 중앙은행이 훨씬 더 많이 풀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특히 일본은행 같은 경우는 GDP의 126%가 넘게 풀었거든요. 그러니 달러 패권을 위협할 만한 통화가 없다 해도 과언이 아니고, 중국 이 노란색 그래프인데 미국보다는 더 많이 풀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미국 달러 패권을 위협할 만한 통화가 아직까지는 없는 겁니다. 자, 다시 일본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돈을 많이 풀었으니 당연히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죠. 미국은 고작 GDP의 25% 정도 풀었는데 이걸로 주가도 오르고 미국의 집값도 올라서 그동안 미국에서 자산시장 호황을 겪었잖아요. 그런데 일본은행은 126%를 풀었으니 일본의 모든 자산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오히려 저는 일본 경제가 너무나도 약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 아니, 미국은 GDP의 25%를 풀었다는 이유만으로 이렇게 자산 가격이 폭등했는데 일본은행은 GDP의 126%를 풀었음에도 불구하고 닛케이 지수가 이제서야 1989년에 기록했던 전고점을 넘어섰습니다. 그것도 간신히 넘어섰다가 다시 떨어졌죠. 그리고 일본의 집값은 아직도 1991년에 기록했던 전고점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직 도쿄도 23구만 일본이 1991년에 기록했던 집값을 다시 넘어섰을 뿐입니다. 그러니 일본 경제가 이렇게 천문학적인 돈을 풀지 않았다면 자산 가격 상승은 아예 꿈도 꾸지 못했을 겁니다. 근데 돈만 푼 게 아니죠. 일본에서 가장 황당한 건 주택론 공제입니다. 우리말로 하면 주택담보대출 공제라고 부를 수 있는데, 주택담보대출을 받아서 집을 사면 세금을 공제해 줍니다. 근데 그 공제폭이 너무나도 큽니다. 얼마나 세액 공제를 해주냐? 전체 주택담보대출금의 0.7%를 해줍니다. 왜 이게 크냐? 일본에서 주택담보대출 금리는 최저 0.35%거든요. 그러니까 신용도가 좀 높은 사람은 일본에서 주택담보대출로 0.35%짜리를 받은 다음에 세액공제 0.7%를 받으니까 앉아서 0.35%포인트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자 부담이 100만 원이었다면 200만 원을 일본 정부에서 돌려받아서 100만 원 차입금을 남길 수 있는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난 겁니다. 그러니까 빚을 내면 낼수록 오히려 이득을 보는 이런 황당한 구조가 일어난 겁니다. 얼마까지 받을 수 있느냐? 최대치 물론 있습니다. 무한정 공제를 받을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금액의 최대치가 있는데 21만 엔 곱하기 13년 동안 받을 수 있는 게 최대치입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말씀드리면 2,500만 원을 돌려받을 수 있는 게 이 담보대출 공제의 최대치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같으면 이렇게 세금을 돌려받는데 대출을 안 받겠습니까? 그리고 신용도가 가장 높은 사람은 이자를 내고도 1,200만 원이 내 주머니로 떨어집니다. 아니 그러면 대출을 받으면 받을수록 이득이니까 그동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빚을 내서 집을 샀을까 여러분 상상이 가실 겁니다. 물론 기시다 혼자 이런 짓을 한 건 아니고 아베 때부터 시작됐던 것이 누적되어 온 거지만 기시다 때 훨씬 더 이게 강해졌거든요. 그래서 기시다발 억지 집값 상승이라고 부를 수 있는데 이게 처음엔 좋았습니다. 왜냐? 억지 집값 상승이라 하더라도 그 긍정적인 효과는 최소 2, 3년은 가거든요. 집값이 오르니까 건설 경기 부양 효과가 일어나고 단기적으로는 내수 진작이 일어납니다. 왜 그러냐? 새로운 집에 입주하게 되면 가전제품을 새로 마련하는 경우가 정말 많죠. 여기다가 가구도 새로 사야 됩니다. 이건 전부 다 일본 내수를 아주 크게 부양하는 효과를 갖고 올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집값 상승 초기에는 집값이 오르면서 와, 내가 빚내서 집 샀더니 부자가 됐네. 아, 내가 7억 주고 집을 샀는데 14억이 됐어. 이렇게 되면서 도쿄도 23구 사람들 다 부자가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부의 효과, 웰스 이펙트라 그래서 부자가 됐다는 심리 때문에 소비를 더하는 그런 효과로 일본 경제가 좋아진 것처럼 겉으로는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 효과가 오래 가봤자 보통 3년 가면 다행입니다. 왜냐하면 억지로 집값을 정부가 끌어올린 경우에는 굉장히 위험한 후폭풍이 올 수밖에 없는데요. 원래 시장에 의한 집값 상승은 반작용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부가 억지로 이렇게 끌어올리게 되면 반발력이 작용하면서 반작용이 일어나기 때문에 훅 꺼질 수가 있는데 어떤 부분이 문제냐? 바로 실수요에서 문제가 생깁니다. 왜냐? 정부가 집값을 끌어올리는 묘한 수가 뭐냐? 내일의 수요를 오늘로 갖고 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내일 집 살 사람을 잘 꼬드겨서 야, 너 세액공제 해줄게. 그리고 돈도 많이 풀었어. 우리는 금리가 너무너무 싸. 그러니까 내일 집 사지 말고 오늘 빚을 져서 오늘 사라니까? 라는 게 정부의 집값 억지 상승 정책의 핵심입니다. 이게 진짜 문제인 게 미래 세대의 부를 현재 세대가 끌어오는 효과까지 있거든요. 그런데 모두가 빚을 내서 최대 한도로 빚을 내게 되는 그 순간이 오면 임계점을 넘어서서 부채 부담이 결국은 소비를 극도로 줄이는 문제점을 만듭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세액공제를 이렇게 천문학적으로 해준다 하더라도 7억의 빚을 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원금을 갚아 나가야 됩니다. 그런데 심지어 최근에 일본에서 금리를 대폭 끌어올렸죠. 일본의 최저금리가 지난 3월만 해도 마이너스 0.1%였습니다. 그런데 이번 여름에 일본의 금리는 0.25%로 올라갔죠. 0.35%포인트만 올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 일본의 대출금리는 그동안 0.35%에 불과했기 때문에 0.35%포인트가 올랐다는 것은 일본의 금리가 자칫하면 두 배로 오를 수도 있는 아주 위험한 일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일본 사람들은 7억을 빌렸다 그러면 워낙 세액공제가 많으니까 이자에 대한 걱정은 없었고, 야, 이거 원금 언제 갚냐 이 걱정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이자를 갚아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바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빚 부담 때문에 소비를 줄일 수밖에 없게 되면 결국은 경기가 악화될 수밖에 없는 거죠. 자영업자들의 위기가 생기면 결국 상가 건물주의 위기로 확대가 되고 그 과정에서 내수 악화가 점점 지속되게 되면 집값 상승이 언젠가는 멈추고 부의 효과가 반전되는, 그동안 누렸던 것이 이제는 거꾸로 일본 경제를 타격하는 일까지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본 경제에서는 너무나도 이상한 일들이 일어났죠. 집값하고 주가는 분명히 아직도 오르고 있는데 문제는 일본인들이 더 가난해졌다는 겁니다.
8월 6일에 일본의 6월달 실질 임금을 발표했습니다. 그랬더니 일본의 보수신문들이 일제히 우와 드디어 반전했어! 우리가 드디어 플러스 1.1%야! 이렇게 일본 경제가 살아났다는 <laughs> 기사를 쓰긴 썼는데 이게 좀 웃기는 게 그동안 일본의 실질 임금은 무려 26개월 동안 계속해서 마이너스를 쳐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년 대비로 1.1%가 오르긴 했는데 2년 연속으로 계속 떨어지다가 이제서야 기저효과로 조금 올랐던 겁니다. 그것도 왜 이렇게 실질임금이 올랐냐? 일본 정부가 일본 기업들을 다 불러다가 그야말로 주리를 틀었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 너희들 임금 안 올리면 죽는다? 거의 이런 식이었어요. 근데 우리나라보다 일본의 정경유착이 훨씬 더 심하기 때문에 일본 정부가 이렇게 일본 기업들을 압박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임금을 올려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 결과 임금이 조금 더 오르긴 했는데 그동안 2년 동안 내리 빠졌던 걸 생각하면 사실 1.1%는 이게 올랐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3년 전보다는 크게 떨어진 임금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 증거가 뭐냐? 일본의 실질 소비 지출을 보면 여전히 6월 달에 마이너스 1.4%였습니다. 임금이 1.1% 올랐다고 발표가 나왔는데 일본 사람들이 여전히 허리띠를 졸라맬 수밖에 없는 게 26개월 동안 실질 임금이 계속 줄었으니 아니 이게 임금을 조금 올려줬다고 해서 예전처럼 소비를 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일본의 소비가 얼마나 오랫동안 줄어들었느냐? 2023년 이후에 한 달 반짝 플러스였던 적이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전년 대비 계속 마이너스입니다. 그러다 보니 일본의 내수시장이 지금 급속도로 쪼그라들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닌 거죠. 일본이 돈을 찍어낸 건 정말 전대미문의 돈을 찍어낸 것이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아까 보여드렸던 그래프처럼 일본은행의 자산은 GDP 대비 126%로 미국의 24%보다 무려 5배나 더 많은 돈을 풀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본 경제에 어떤 이상현상이 일어났느냐? 일본 경제가 분기별로 성장을 확 했다가 다시 마이너스 성장했다가 이런 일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24년 1분기만 해도 일본은 연율로 마이너스 2.3%라는 굉장히 저조한 성장률을 기록했는데 근데 2분기에는 플러스 3.1%로 또 경제 성장률이 높아진 것처럼 이렇게 나타났거든요. 이렇게 들쭉날쭉 들쭉날쭉 할 수밖에 없는 게 결국 돈 찍어 만들어낸 가짜 성장은 변동성을 가져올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이번에 2분기에는 일본 정부가 이 일본 기업들의 주리를 틀어서 억지로 임금을 올리도록 했거든요. 그 결과 일본 사람들의 소득이 잠깐 늘어나는 효과는 가져왔지만 일본 기업들은 지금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왜냐? 그러지 않아도 원가가 올라서 어떻게든 제품 가격에 이걸 반영해야 되는데 일본 정부가 이걸 찍어 누르고 있거든요. 감히 너희들이 제품 가격 올려? 이러면서 굉장히 혼내주겠다고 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임금은 올리라 그러니까 일본 기업들이 와 죽겠다 힘들다 이러면서 이 실제로 파산하는 기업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부가 계속해서 기업에 간섭을 하니 일본 기업들이 못 해먹겠다는 소리가 나오는 거고, 최근에 일본 기업인들 중에서 일본 정부에 들이받는 경우가 정말 늘어났죠. 그 이유가 뭐냐? 바로 일본 정부의 과도한 간섭 때문입니다. 최근에 일본 경제가 불황을 완전히 극복했다, 심지어 초호황이다, 이렇게 말하는 한국 언론이나 유튜버가 있다면 아마도 대부분 이런 특징을 갖고 있을 겁니다. 부동산 가격이 올라야 이득을 보는 언론이나 유튜버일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왜냐? 이미 우리나라도 일본과 비슷한 정책 방향으로 집값을 끌어올리고 있는데 이것만으로 만족을 못하는 거예요. 일본처럼 더 많은 돈을 풀고 세액공제 더 크게 해줘서 집값을 더 끌어올릴 수 있잖아요. 지금 그러지 않아도 온갖 정책 패키지로 집값이 지금 급등하고 있는 상황에서 일본 정책을 벤치마킹한다? 그러지 않아도 지금 정부의 정책 때문에 집값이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은행이 금리를 낮추고 일본은행처럼 돈을 풀어버린다. 당연히 집값을 훨씬 더 자극하겠죠. 일본처럼 더 많은 세액공제, 더 많은 부양책을 쓴다. 집값은 아마도 더 빠른 속도로 치솟아 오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들 언론이나 유튜버들의 주장처럼 일본 정책을 벤치마킹 하다가 우리나라에서 만약에 이 정책이 꺾이게 되면 한국은 그 문제가 훨씬 더 심각합니다. 왜냐? 엔화는 국제통화입니다. 근데 원화는 국제통화가 아니죠. 더군다나 일본은 세계적인 관광지가 됐지만 한국은 아닙니다. 일본은 국제통화라서 엔화의 문제가 어쨌든 우리 원화보다 훨씬 없다고 볼 수 있고, 해외 관광객들이 몰려 들어오기 때문에 내수시장이 무너진 걸 절반 정도는 이 해외 관광객들이 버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을 뻔히 알면서 일본이 부동산 부양했더니 저렇게 호황인 걸 봐라, 일본을 본받자, 이렇게 주장하는 건 우리나라는 일본 경제랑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하고 일본 경제가 다른데 아니 왜 일본을 따라하자고 하는지 저는 잘 이해가 안 가고요. 일본 경제를 자꾸 칭송하는 거, 거기에 저희에 깔린 게 뭔지 알죠? 부동산 부양하자 이 얘기인데 그게 가져오는 역풍이 얼마나 센지 알면서 어떻게 이런 주장을 할 수 있는지 잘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 한국은행이 아주 어려운 상황에 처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왜냐? 우리나라 경기, 특히 내수시장은 지금 꽁꽁 얼어붙어 있어서 금리를 낮춰야 되는 게 맞는데, 그동안 한국은행이 금리 인상을 중단한 다음에 이 돈이 산업계로 흘러가도록 정부가 유도한 게 아니라 부동산으로 가도록 온갖 부동산 부양책을 쏟아냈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이 치솟기 시작했습니다. 이 때문에 한국은행이 여기서 금리를 낮춘다면 부동산 가격은 또 한 번 치솟을 수밖에 없죠. 그러면 일본하고 똑같은 정책을 쓴다는 얘기인데 그 결과 어떤 역풍이 올지는 진짜 뻔한 상황입니다.
당장은 부동산 가격이 더 올라가겠지만 그 역효과로 한국의 내수시장이 더 얼어붙는, 그야말로 금리를 내리고도 내수시장을 살릴 수 없는 아주 큰 딜레마에 빠진 겁니다. 저는 지금 굉장히 안타까운 게 2023년에 우리나라 집값이 점점 안정되고 있었는데 그걸 억지로 끌어올려서 지금 한국은행이 금융정책을 쓸 수 없도록 지금 손발을 묶어놓은 거라고 보는데요. 지금 금리를 낮춘다고 내수시장이 살아날지 그야말로 의문점이 많이 드는 그런 상황에 처했습니다. 한국은행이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겠지만 내수시장도 살리고 정부발 부동산 폭등도 잠재울 수 있는 그 묘수를 찾아내기를 기원해 봅니다. 이제 박종훈의 지식한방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